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사월 이십사일입니다. 벌써 목요일이군요. 사월달도 벌써 한 주밖에 안 남았습니다. 참 세월이 빨리 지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다음 주일에는 이제 마리아 헌신 예배가 있고 또 유월절 성찬, 유월절 만찬이 있습니다. 또 지난 작년에 양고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이 유월절 만찬을 지켰듯이 올해도 다시 한번 실행을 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또 우리 밀알교회 성도들 사이에 기쁨과 즐거움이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어, 오늘 말씀은 음, 예수께서 부활하셨는데 이 부활의 능력이 또 어떠한 능력이 나타나고 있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오늘 로마서 육 장 사 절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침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에, 이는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부활은 우리가 새 생명 가운데서 살아가도록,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매일매일 살아가는 삶이 새로운 생명을 얻은 자로서 살아가도록 하는 음, 놀라운 어, 약속의 말씀이 있습니다. 또 이것이 놀라운 능력이기도 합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우리가 어느새 이제 익숙한 어, 동일한 일들이 반복하다 보면 익숙해지고 어, 소위 말하는 매너리즘에 빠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근데 부활절도 매년 반복되는 절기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도 그냥 하나의 절기로서 지키다가 끝나는 경우가 없지 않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은 단지 일 년에 한 번씩 기념하는 사건만이 아니죠.
예수님의 부활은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결정적인 전환의 부르심이다라는 거예요. 새 생명 가운데 행하도록 부르시는 것이죠. 이 새 생명 가운데 사는 삶이 어떤 삶이냐? 이것은 나, 나 중심의 삶에서 하나님 중심의 삶으로 바뀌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나에게 유익이 되느냐, 나에게 도움이 되느냐 하는 것을 생각했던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이 중요한 삶의 방향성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삶의 방향을 바꾸는 중요한 모습은 내가 귀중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살면서 이 세상이 귀중하게 여기는 것을 우리들도 귀중하게 여기도록 그 유혹을 받고 또 알게 모르게 그렇게 물들어갑니다. 예를 들자면 돈이라고 하는 가치, 세상에서의 즐거움과 쾌락이라고 하는 가치, 이런 이 땅의 가치를 최고로 생각하죠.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나라의 가치고 하늘의 가치죠. 그래서 이와 같이 삶의 방향이 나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이 땅의 가치에서 하늘나라의 가치로 바뀌고, 그리고 매일매일 어, 동일한 일들이 반복되는 것 같은 무기력한 일상에서 소망 있는 일상으로 바꾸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의 선언이 부활의 역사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로마서 육 장 사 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하는 말씀은 부활이 단지 우리가 믿는 믿음의 대상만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야 할 삶의 방식이다라는 거예요. 부활한 사람으로서 살아가는 삶의 방식. 예수님의 부활은 사울을 바울로 바꾸셨고 예수를 세 번이나 부인하고 무너졌던 베드로를 다시 일으키셔서 사, 사도로 세우셨고 예수님의 죽음 앞에서 절망하고 있었던 마리아를 일으키셔서 복음의 첫 복음의 증인으로 세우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스스로 물어봐야 됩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나의 삶을 어떻게 바꾸고 있느냐? 로마서 육 장 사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의 삶을 부활의 삶으로 전환시키고자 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의 발걸음을 오직 주님을 향한 발걸음, 하나님 나라의 가치에 따라 움직이는 발걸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주께서 오늘도 함께 하신 늘 감사드립니다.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섬기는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 하나님의 축복된 가치를 따라가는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부활의 능력이 우리의 삶을 변하도록 하시고 새 생명 안에서 살아가는 놀라운 역사가 임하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사랑 건치에 넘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와 나라 민족을 위해서, 또 우리 한유도 선생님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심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기도 응답을 경험하고 축복된 은총을 경험하는 우리 밀알교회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축복합니다.